안녕하세요. 공용단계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랑 해보려고 합니다. 저기 일로 오세요.
해냥이. 해냥이에요, 해냥이.
한양이라고 하네요. 영상 있나요?
네?
영상 있어요?
영상이요? 아직 안 올렸어요.
그럼 유튜브 맞나요?
네.
일단 올라갑시다.
네.
Let's go! 아!
저 혼자 올라갔는데요.
아, 같이 가요.
아, 왜 첫 번째 감.
얼굴 안 할 거예요, 난.
얼굴 안 내.
얼굴 안 할 겁니다.
어, 지금, 어, 지금 얼굴 할 나이가 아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유튜브 아닌 분은 건본. 근데 우리 나이 얘기는 왜 하는 거죠?
와!
아, 떨어졌습니다. 다시 올라갈게요.
나는 분노.
유튜버는 들어오는 타워라고 해서 들어와 봤습니다. 아, 같이 가. 어, 잘못 골랐다.
분명히.
얼궁하기를 골라버렸다. 언젠가 얼궁할 날이 있겠죠? 맞나? 세 번째 관문. 너 어디 있어요? 같이 가요.
아, 저 여섯 번째 관문으로 넘어와 버렸는데.
세 번째 관문. 팬이 만들어준 게임이 있음, 없음.
펜, 펜, 펜.
팬이 만들어준 게임이 없어요. 네 번째, 무명이 무명 아님.
무명임. 로벅스 백이에요. 로벅스 천, 백 이상이지.
무명이라니 내가.
로벅스 천 넘어요. 아!
저 로벅스 천 안 넘어요.
나 죽겠다.
나도 여기다가, 나도 여기다가 세워질 수 있나? 저기 동상에? 공용단계?
아! 나도 세워줘.
다섯 번째 광물 악플이 없어요.
나도 세워줘. 나도 세워줘.
로벅스 백 이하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 달려!
나도 세워줘.
달려! 어! 피가 없어요.
나도 세워줘.
피가 없어. 아! 아!
내 거다.
떨어졌어 그냥.
죽어버렸다.
잠깐만. 언제 전화를 받을까요? 제 주사님은. 왜 전화를 안 받지?
응.
어, 죄송합니다. 잠시 끊었습니다.
아, 왜 끝났냐고요.
사정, 사정이 있습니다. 우리 단계 말까요, 그냥?
땅게 맞아요.
어, 좋은 생각이에요. 브레인로트, 브레인로트 훔치기 합시다.
라이벌
<laughs>
아니, 그거 하기 싫어요.
왜요?
멘탈 나가요.
왜요?
멘탈 나가니까 나가요. 그러니까 라이벌이나 좀
로보, 로벅스 현질 했어요?
했다니까?
얼마 했는데요, 이제 그래서 지금? 아니, 저 지금 다 털렸어요.
이천, 이천이백팔십팔.
저 지금 다 털렸어요. 저 라바카도 없고 트랄도 없고 망했어요.
저는 지금 멘탈이 나는 주는 게 왜 줬을까?
진짜 망했어요.
아니, 난 게임 다 안 해가지고 안 잃어버리는데.
서버럭 한 번만 더 해줘요. 서버럭 한 번만 더 해줘요.
안 돼.
친구. 그럼 라이벌 잠깐 들어가 봐요.
아우, 진짜 이, 이 슬라임 왜 이렇게 찐득찐득거리는 거야.
라이벌 빨리 들어가 봐요.
들어가고 있어.
그러면은 그 라이벌에 그거 나눠주는 거 있잖아요. 선물하기.
안 돼요.
하나 선물해줘요, 제발.
안 돼.
뭐 다 안 돼.
라바카도 없어졌는데 왜 그걸 나보고 해달래.
아니, 나는 라바카 갖고 있었는데 다시 들어와 보니 갑자기 사라져 있어.
그냥
뭐.
그 버그 때문에 그럴걸?
아니, 그러면은 내, 나 때문이 아니잖아.
그러면 다시 들어가, <laughs> 다시 들어가도 없음?
아니, 어.
누가 뺏어간 거임.
아닌데?
개발자가 잘못함.
아, 돌려줘.
내가, 응, 내가 그, 그거를 일시 그건, 그거인가 봐.
뭐?
일시로 하는 것 같은데.
그게 뭔 소리야?
서버렇게 쓸 때, 쓸 때 동안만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건 없어. 이나씨. 이나씨 들어오세요. 저기요. 받으세요. 저기요. 당신 그 순위 랭킹 이거 해요?
랭킹 얼마인지 몰라.
랭킹 왜 안 되지? 이 대 이나 합시다, 그럼.
랭킹이 뭔지 몰라. 랭킹전은 안 하는데.
그 순위, 그거, 나 그거 하는데.
응.
이 대 일을 찾습니다. 엉, 간다.
요즘에만 잘 못합니다, 이거.
우리 아이디 다 노출됐겠다.
응. 오케이.
이나야.
응?
우리 아이디 다 노출됐겠는데?
아니, 근데 너 영상 아직 찍고 있어.
어.
오케이.
아레나 할 거야?
응.
오케이. 눈 무슨, 아, 못 바꿨어!
알았나.
뭘로 해야 되지? 아무거나 골라.
아무거나. 근데 내 알피지가 빠질 수는 없지.
맨날 알피지만 하는 사람이. 아, 잠깐만. 잠깐만요, 살려줘요. 무기 조합이 망했네, 그냥.
어디 있어?
이나씨, 우리 이거 어때요?
여기.
랜덤으로 나온 무기만 사용하기 어때요? 이나야, 우리 랜덤으로 나온 무기만 사용하는 거 어때? 이 망한 거 같은데?
됐다.
나 망했는데? 나 저격이잖아! 이나야, 우리 랜덤으로만 나오는 무기 사용해보자.
아, 랜덤 무기?
무기 바꾸세요. 랜덤! 어? 바꿨어? 나 산탄총, 우지, 돌격, 나, 도, 나 전투도끼랑 그 다음에 얼음관성기 왜 또 나왔지?
와, 나, 안 돼! 안 돼!
산탄총 나왔어.
저격이야!
산탄총 나왔어. 어, 살려줘.
나 살려, 나 죽어!
넌 뭐나니? 뭐라?
알아라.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라고 하고 싶네요.
할 수 없어. 아이템 다시 바꾸세요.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돌답!
내가 저승사자냐?
아우, 목소리 나가.
도망가. 아, 살려줘.
아, 나 죽었어요!
망했네.
당연히.
어, 뭐야? 살려줘, 살려줘. 아! 어림도 없었다고 한다.
어림도 없어.
아이, 자, 무기 다시 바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왜, 왜 총이 왜 똑같은데?
하하하. 무작위 눌렀더니 알피지가 나와버렸다.
나 똑같은 거 나왔네. 단검이다!
뒤통수를 때려야 되는데 때리, 때리기, 때리기 너무 힘들다.
아, 이거 뭔데?
너무하네.
방송이 때림.
아니, 얘. 자, 마지막 무기입니다. 우리한텐. 미니건! <laughs> 좋았어. 다, 다 내가 싹쓸이 해주마.
안 돼!
모두 다 나와. 아니, 뭐, 저 맞아.
어, 너 뭐야? 나 죽어.
이, 알피지 쓰자마자 죽어버렸어요.
달려!
알피지 쓰자마자 죽어버린 나. 알피지가 아니지. 미니건 쓰자마자 죽어버린 멍청한 나. 나 촬영 몇 시간 했지?
뭐, 음, 있지.
어? 망했는데 나 무기 못 바꿨는데?
괜찮아.
지금 촬영 구 분 넘게 진행되고 있고요. 맞아! 죽어! 미니건의 위라.
아, 나 죽어.
으아! 에바네.
해봐, 참기.
니가 한, 니가 때릴 줄 봐. 어, 졌다.
그래.
이나씨, 지금 촬영 구 분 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내가 듣고 있어요?
아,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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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왜?
나 숙제 못함.
방학 숙제?
응.
그래서?
나 방학 숙제 못함.
나중에 하셈. 게임에 참여! 아무거나! 아니, 왜 또 미니건인데? 이 망했네, 이거. 맞아, 그냥. 이야. 뭐지? 나갑시다.
왜요?
렉 걸렸어. 와, 포탈이다. 뭐지? 알랄라, 바바바. 일. 플레이. 왜 이걸 플레이하는데 하필이면은. 이나랑 같은 팀 맞지? 같은 팀이다.
나는
그냥 맞아. 살려줘. 이나 우리, 우리나, 우리나 우리 딴 게임 할까?
짱겜.
뭔 게임 할 거야?
음, 봐야지.
게임에 오래 좀 하는 타워 할까?
깨면 어렵지 않다고?
또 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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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웽!
그거 할 때 하다가 나 또 그거 그로우 가든 할래?
어, 나 그러고는, 야, 샬 식물이, 없- 이날 나 옆, 나 옆으로 워럽하는 법을 터득했어.
오랜만에. 이제 터득했니?
그래가지고 이제 옆으로 워럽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든데 안 될 수도 있어.
느낌만.
기운 빠지게 하네. 아!
공, 일성 공룡이. <laughs> 같이 가. 떨어졌어. 이나야, 같이 가. 또 혼자 가는 거 아니지? 이나야?
어?
같이 가자니까.
저기요.
Why?
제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어디 있는데? 아, 님 왜 거기 있어, 혼자. 같이 가자니까. 같이 가. 같이 가.
술래잡기가 와서요.
우리 지금 술래잡기, 하, 우리 컨셉은 술래잡기가 아닌데?
그러는
빨리 오, 기다려줘.
술래잡기가 와서요.
나의 친구의 비밀을 폭로하겠습니다.
그래. 야,
안 했.
바로 그냥
나의 친구의 비밀을 폭로하겠습니다.
영상 첫 번째 거 이거 올려버릴라.
응?
첫 번째 거 영상 이거 올려.
뭔데? 실력이 갑자기 급격하게 줄어들어. 나 딴 게 말래. 나 워록 관련된 거 해야지.
다음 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무슨 워럽을 해볼까요?
그냥 난 그로우 가든 할란다.
그로우가든? 나 그로우가든 좋은 거 많이 없음. 나도 그로우가든 할래.
나
같이 하자. 나 그로우가든에 지금 요, 좋은 게 할 게 없어.
내게 어딨지?
이게 뭔 노래야? 어? 뭐야, 뭔데, 뭔데? 삼천 원짜리? 오, 이건 못 참지.
뭐라고?
아니야. 아까 오만 원짜리가 나왔었어.
나 오만 원짜리보다 좋은 거 있.
오십만 원짜리인가 그거 나왔어. 칸이 없네.
<laughs>
아, 여기다 사면 되겠다. 야, 블루베리 삭제시켜야겠다. 또 삭제. 또 삭제. 삭제, 블루베리 삭제 필요 없어, 이제. <gasps> 좀 뭔데, 저거? 이나야.
하나만 훔치고 싶.
우와, 여기 좋은 거 겁나 많은데?
나 하나만 훔칠래.
난 좋은 게 하나도 없어. 나는 좋은 거 일도 없어. 내 위에서 구경 좀 해볼까?
와, 여기 장난 아닌데?
이나야.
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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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그걸 가봐. 내 가든. 내 거에 좋은 게 하나 있니?
잠시만요. 잠시만, 나 가볼게.
내 거에 좋은 거 하나 있니?
기다려봐. 나 지금 표차 됐다.
좋은 거 하나 있니?
내 거?
아, 내 거.
어.
내 거 좋은 거 하나 있니?
몰라? 나 가봐야지. 어?
한번 와봐.
야, 뭐냐?
카카오냐?
아니, 나 지금 좋은, 나 지금 좋은 거 하나 있니?
바나나? 야, 내, 내 거보다 좋은 거 맞네.
그래? 좋은 거야, 이게?
다 좋은 거지.
넌 웅장한데 난 너무 초라한 것 같아.
뭔 소리야, 너가 제일 좋아, 나보다. 나보다 엄청 좋아, 너가.
뭔, 왜? 와우, 좋은 거 많, 이삼 많네, 좋은 거. 어, 옆에도 사람, 나, 여기 왜 공룡이 있지? 어, 내 친구가 있다, 여기.
가만히 있으라.
친구다.
공룡만 있잖아.
오, 와우, 와우. 이렇게, 이렇게 돈만 벌다가.
좋은 거 훔쳐가야 되겠어. 훔치러 돌아다니는 중.
뭐? 그런 나 한 개만 주라.
뭐?
그런 나 훔쳐가지고 한 개 주라. <laughs>
안 돼.
뭐 다 안 돼, 얘는. 뭔 다 안 돼.
내가 라바카 줬는데 또 없어졌는데 그걸 내가 된다 하겠니?
그게 사라진 거 나보고 어떡하라고. 난 훔, 난 뺏긴 적이 없다니까.
그거 다른 사람이 뺏어갔잖아. 손에 들고 있어. 그러면은 그게
안 뺏어갔는데. 뺏어가기 전에 나갔는데.
아니 그거 음, 들고 있잖아.
네.
상대방이.
안 들고 있었다니까.
상대방이 라바카를 들고 있는데 갑자기 그 나갔어.
응.
그러면은 그거 그게 안 없어지고 그냥 그대로 남아. 그래가지고 자기 거 되는 거야.
나는 그 사람이 질 때 안 나갔는데? 안 들 때 나갔는데?
뭐 잘못한 부분이 있겠죠.
왜, 왜? 어쨌든 오늘 이렇게 친구랑 게임을 해봤어요. 정말 이상한 하루였어요.
뭔 소리야?
어쨌든 내일이 개학이에요. 너무 무서워요. 예나씨 개학이 무서워요?
자기 무서운 게 아니라 싫어요.
월요병 때문에 싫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안녕히 계세요.
아니.
공룡바잉.